안녕하세요, 리르입니다. 오늘은 world of warcraft 시즌 오브 디스커버리 3단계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해당 정보는 와우헤드 및 워크래프트 공식 영상을 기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시즌 오브 디스커버리 이하 디스커버리는 2023년 12월 1일에 1단계를 출시했고 레벨 상한선은 25레벨까지였습니다. 일반 던전이었던 검은 심연의 나락을 10인 레이드로 재구성하여 즐길 수 있게 했고 잿빛 골짜기 이벤트도 진행이 됐었고요. 2024년 2월 9일 2단계가 출시됐고 레벨 상한선은 40레벨이었습니다. 일반 던전이었던 놈니건이 10인 레이드로 재구성되었었고 가시덤불 골짜기 이벤트가 진행됐었습니다. 이제 오는 4월 5일에 3단계가 출시될 예정이고 레벨 상한선은 50레벨. 새로운 공격대 던전은 가라앉은 사원 아타라카르 신전입니다. 이전 검은 심연의 나락이나 놈니건의 던전 초기화는 3일마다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 하카라를 비롯해 앞으로 출시되는 모든 공격대의 귀속기간이 일주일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도 적용 중인 발견자의 기쁨 경험치 버프는 3단계에서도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1에서 39레벨은 100% 추가 경험치 버프를 받을 수 있고 40레벨에서 49레벨까지는 50%의 추가 경험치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도시 암호 여관 주인에게 가서 경험치 강화 효과를 on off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off할 일은 없을 것 같군요. 이번 새로운 야외 이벤트는 악몽 침공지라는 컨텐츠인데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라고 합니다. 잿빛 골짜기 그늘숲, 동부 내륙지 페랄라스에 있는 정체불명의 차원문을 지나 에메랄드의 악몽에 진입해서 새로운 아이템도 얻고 에메랄드 감시자 평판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며 참여 플레이어 레벨은 25에서 50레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디스커버리 시즌 3단계에서는 40레벨을 달성한 플레이어는 그랜닥 브라이트 비어드라는 드워프를 만나 50골드의 이중 특성 능력을 구매해서 두 개의 특성을 원하는 대로 교환할 수 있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 하면 룬 시스템이죠. 이번 3단계에서는 투구와 팔보호구 룬이 신규 업데이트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전사의 경우 발보호구에 신규 보너스 룬까지 총 3개가 추가되네요. 네, 룬과 더불어 레이드와 PVP 평판 보상 아이템, 전문 기술 아이템들까지 많은 아이템들이 추가됩니다. 해당 아이템에 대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둘 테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와우 유튜버가 참 쉽지 않습니다. 많지 않은 와우 유튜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황사가 심한 봄날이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은 늘 평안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